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종도 땅TV의 김이사입니다.
영종도 땅TV의 여이사입니다.
오늘은 설 명절 하루 전날입니다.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가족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자 여러분, 명절 준비하시느라 모든 분들이 마트를 많이 가시죠. 오늘은 영종도 하늘도시 항아리 상권이 위치하고 있는 최고의 상권, 최고의 위치를 자부하고 있는 진로 쇼핑센터 진로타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하늘도시 항아리 상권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함께 항아리 상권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영종도 하늘도시 항아리 상권은 소비층의 외부 유출이 어렵고 주변의 배후 수요가 고정적인 소비층과 그리고 시기와 계절의 영향을 적게 받습니다. 또한 영종도는 타 상권보다 특별합니다. 정주 인구도 중요하지만 유동 인구도 많이 느는 관광지이며 소비하는 도시입니다. 하늘도시의 중심 상권은 기존 입주 세대수 16,000세대가 있으며 앞으로 신규 세대도 15,000세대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을 그리고 있는 이 위치는 앞으로 신규 입주 세대가 들어오는 곳입니다. 무려 15,000세대가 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오피스텔 레지던스가 약 14,000실이 만들어지고요. 총 45,000세대의 항아리 상권이 점진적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수요 인구는 더 늘 것입니다. 특별계획구역을 보면요. 이곳은 복합 리조트 등등 개발이 예상이 되고요. 고용 인구와 정주 인구가 늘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주상복합 단지로서 약 3,000세대가 생깁니다. 하늘도시 항아리 상권은 그야말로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춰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항아리 상권이면서 더욱 중요한 건 어디든지 주차난 때문에 심각한 시대, 주차타워가 함께하고 있다는 점과 하늘도시 최대 규모로 롯데마트와 버금가는 대형 쇼핑센터라는 점 등의 이유로 인구 유입이 많아 공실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점이죠.
아, 그렇군요. 퇴직 후 연금처럼 또는 안정적인 수익이 필요한 분들에게 딱이겠네요.
네. 현재 진로타워는 공사 중에 있고요. 2022년 6월경 준공 예정입니다. 조감도를 보면서 더욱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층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층에는 3개의 주 출입구가 있고요. 6대의 엘리베이터에 하나의 외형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상가를 이용하는 고객과 진로 쇼핑센터를 이용하는 모든 고객들이 충분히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1층 쇼핑센터는 14개의 상가가 들어와 있고요. 대부분 매매가 되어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아직 입점이 안 된 핸드폰 가게와 세탁소, 떡집, 커피 전문점, 베이커리 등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임대 분양 문의를 해주시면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층은 마트와 푸드코너로 되어 있으며 일부 피부샵, 헤어샵, 네일샵, 액세서리 소모품 가게 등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3층은 병원과 일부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종 하늘도시에 내과, 소아과, 가정의학과, 치과, 피부과, 안과, 이비인후과, 신경외과 등 병원을 준비하고 계시는 원장님들께서는 꼭 기억하셨다가 연락주세요. 4층부터 7층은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8층은 테라스가 있는 스카이 라운지로 되어 있습니다. 패밀리 레스토랑 또는 한정식, 코스 요리 전문점, 키즈 카페, 애견 카페 등으로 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1층부터 8층까지 설명을 들으셨는데요. 영종도 하늘도시의 항아리 상권에 최고의 입지 조건이 갖춰진 진로 쇼핑센터, 대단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여이사님, 투자 대비 수익률이 얼마나 되나요?
층별로 다르지만 최저 4.5%에서 5.5%입니다. 임대와 분양에 따라 다르지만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종도 땅TV에 김이사와 여이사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설 명절 하루 전인데요. 다시 한번 새해 인사드리며 다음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